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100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24년 3월 22일 수요일입니다. 며칠 전에 언급했던 제 어머니 배당주 관련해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시골에 어머니 계시고요. 아버지는 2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현금으로 1억이 좀 넘게 생기면서 어떻게 이걸 잘 운영을 할까 고민을 했었고, 그 당시에 미국 배당주가 한창 인기 중이었는데, 아, 배당주 투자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먼저 초창기에는 많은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JEPI, JEPI 이 종목에 많이 넣었고, 그 다음에 BST, HYT 이쪽에 각각 1000, 그 외에 TQQ를 넣었었고, 그 다음에 이 작년 말쯤에 JEPI 일부를 채권형인 TLTW 등에 넣었습니다. 근데 TLTW는 배당은 많이 주지만 지속적으로 하락해서 최근 완전히 손절했습니다. 제가 위 종목들 선정한 기준은 일단 고배당주이면서 안정적으로 배당을 주는 종목들이었습니다. 먼저 JEPI 보시죠. JEPI는 JP모건에서 운영을 하고요. 제가 들어간 시점은 이쯤이었고 현재 안정적으로 상승 중이잖아요. 배당률 보시죠. 7.85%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미국 현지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ETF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BST. BST는 블랙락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들어간 시점이 이쯤이었고 현재 조금 상승했고요. 배당 수익률도 8.31% 굉장히 높습니다. 종목 배당 한번 볼까요? 종목 배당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좀 전에 전것인 JEPI 요것도 한번 볼게요.
나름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HYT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들어간 시점은 이쯤이었고 현재 상승 중이며 배당 수익률 가장 높네요. 9.6%. 이것도 마찬가지로 종목 배당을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완전 꾸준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BST나 HYT는 블랙락에서 운영 중인 ETF인데요. 이 블랙록은요, 보시면 미국에서도 랭킹 1위입니다. 가장 많은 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까 배당 들어오는 꾸준하게 배당 주는 거 확인을 하셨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제가 요 보시면 최근에는 이 GPIQ, 이 골드만삭스에서 운영하는 ETF인데 이쪽으로 JEPI랑 이 TLTW를 해지를 하고 요쪽으로 갈아탔습니다. 그 이유는 이 GPIQ는 골드만삭스에서 운영하면서 배당률이 높고 또 하나는 최근 성장세가 좋습니다. 지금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일단 성장세가 좋으면서 배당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아탔습니다. 이거는 다음 달에 이제 배당을 처음 받게 될 텐데 그 나온 정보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계좌 상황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작년 3월, 작년 4월에 투자해서 5월 달부터 배당을 받았으니까 한번 엑셀 한번 보실까요? 네, 맞습니다. 작년 4월부터 시작을 해서 5월부터 이렇게 배당을 받았는데 보면은 배당 이건 다 세후입니다. 세후 56만원, 51만원 꾸준하게 배당을 해서 매달 50만원씩 어머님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며 올해 3월부터는 배당금 55만원으로 더 수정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현재까지 총 배당 누적 금액은 555만원입니다. 한번 그러면 자, 배당금 555만원 받았었고 현재 1억 1,380만원이잖아요. 그러면 1억 1,935만원, 투자 원금은 1억 500만원이니까 빼면은 약 1년 안 된 이 시점에 1,435만원 수익을 발생했고, 계속 그리고 주가가 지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아마 저와 같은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부모님이 자산이 있는데 은행에 맡겨봐야 얼마 되지 않고 또 더 위험한 주식에 두기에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미국 배당주에 적절히 분산해서 투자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 부모님께 방문을 합니다. 현금, 배당금도 전달을 해드리고 점심 식사도 하고 옵니다. 이 배당주 덕분에 자주 찾아뵈어서 좋고 제가 드린 용돈은 아니지만 용돈도 드려서 너무 좋습니다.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오늘은 노후에 부모님께 추천할 만한 좋은 배당주를 말씀드렸고요. 항상 살아계실 때 잘 해드리자고요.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